아, 울릉도에 있는 폭포에 왔습니다. 와, 한참 올라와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삼 단 폭포입니다. 이 폭포에서 내려오는 물로 상수도 각각의 집으로, 호텔로, 펜션으로 막 들어간다고 합니다. 삼 단 폭포인데요. 아, 멋지죠? 어, 화면에 음, 담으려니까 조금 좁은 듯 보이는데 맨 위에 일 단, 이 단, 중간에 내려온 이 단이 제일 깁니다. 길고 제주도에서 보는 폭포만큼 합니다. 삼 단은 일 단에 있는 길이보다 살짝 작아요. 근데 화면에는 제일 그 일 단보다는 좀 길이가 길어 보이잖아요. 그리고 옆에 보면 여기에 아주 멋진 모습이 있습니다. 나무에 열매가 달려 있어요. 제 눈으로 볼 때는 마가목으로 보이는데 빨갛게 열려 있습니다. 어, 좀 당겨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잘 안 보이네. 빨갛게 달려있는 모습. 일 단, 이 단, 삼 단 장관입니다. 아, 멋집니다. 바이. 시원합니다.